자, 가정에서, 가정에서, 어, 배드민턴 라켓으로 이제 높이 치면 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안전하게 이제 종이 셔틀콕을 만든 거고, 그리고, 어, 쓸 수 있는 혹시나 가정에서 이런 뭐 배드민턴 라켓 또는 그냥 그 긴 그 딱딱한 좀 긴 판, 아니면 뭐 이런 원반 또는 여러 가지 뭐 딱딱한 그 각이 지고 딱딱한 도구를 이용해서 아래 위로 쳐, 쳐줄 수 있는, 셔틀콕을 쳐줄 수 있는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. 자, 이런 것도 그냥 칠 때는 근데 조금 셔틀콕보다는 좀 무겁기 때문에 좀 힘있게 세게 위로 쳐줘야 됩니다. 가정에서는 천장이 낮기 때문에 너무 세게 치지 마시고 본인의 머리에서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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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만 올라갈 수 있게끔, 물론 조절하기는 힘들겠지만 이 정도 해보도록 하십시오. 그래서 이 정도 움직이면서 이 정도만 이런 걸로도 사용하시고, 그 다음에 뭐 이런 크지 않은 이런 판뒤집기인데 이런 판으로 해서 이 정도만, 이 정도면 되시고, 자, 이거는 그 플라잉 디스크입니다. 플라잉 디스크 판인데 이런 걸로도 다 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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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줍니다. 그리고 이런 걸로 칠 때도 이제, 어, 형제나 또는 뭐 부모님 같이 해서 할 때는 이걸로 이런 걸 만들어서 아무런, 아무런 판으로 해서 서로 주고받기를 하면 됩니다. 주고받기 했을 때 해서 위로 쭉 날릴 수 있도록 주고받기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.